모기한마리, 모기한마리, 모기한마리 윙윙윙 날아와 친구 어깨에, 친구 어깨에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쏘세요. 모기 두 마리, 모기 두 마리 윙윙윙 날아와 엄마 배꼽에, 엄마 배꼽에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쏘세요. 모기 세 마리가 날아옵니다. 모기 세 마리가 날아옵니다. 아빠 엉덩이에 앉았습니다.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쏘세요. 짝짝짝. 선생님 따라서 손바닥을 쫙 펴볼까요? 머리 위에서 짝짝짝, 얼굴 옆에서 짝짝짝, 배꼽 앞에서 짝짝짝, 엉덩이 뒤에서 짝짝짝. 이번엔 주먹 쥐고 머리 위에서 쿵쿵쿵, 얼굴 옆에서 쿵쿵쿵, 배꼽 앞에서 쿵쿵쿵, 엉덩이 뒤에서 쿵쿵쿵. 이번에는 가위 만들고 머리 위에서 톡톡톡, 얼굴 옆에서 톡톡톡, 배꼽 앞에서 톡톡톡, 엉덩이 뒤에서 톡톡톡. 뿅뿅뿅으로 해볼까요? 머리 위에서 뿅뿅뿅, 얼굴 옆에서 뿅뿅뿅, 배꼽 앞에서 뿅뿅뿅, 엉덩이 뒤에서 뿅뿅뿅. 세탁기. 조그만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조그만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옵니다. 짧은 빨랫줄에 빠밤.
햇님에 말려 빠밤. 이번엔 커다란 세탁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커다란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커다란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옵니다. 긴 빨랫줄에 빠밤. 오, 누가 움직이지? 햇님에 말려 빠밤. 올라간 눈, 내려온 눈. 올라간 머리, 내려온 머리. 빙글빙글 돌려서 도깨비 뿔. 난 도깨비다. 올라간 눈, 내려온 눈. 빙글빙글 돌려서 여우눈. 아우! 올라간 코, 내려온 코. 빙글빙글 돌려서 돼지 코. 올라간 입, 내려온 입. 빙글빙글 돌려서 붕어 입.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손. 안녕하세요. 사랑은 이렇게. 사랑은 이렇게. 기쁨은 이렇게. 슬픔은 이렇게. 조용한 건 이렇게. 아빠별, 엄마별. 아빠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엄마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뽀뽀하며 내려옵니다. 머리. 머리에서 쉬었다 갈까? 아니, 아니, 너무 높잖아. 어깨. 어깨에서 쉬었다 갈까? 아니, 아니, 미끄럽잖아. 엉덩이. 엉덩이에서 쉬었다 갈까? 아니, 아니, 냄새 나잖아. 배꼽. 배꼽에서 쉬었다 갈까? 좋아, 좋아. 배꼽 손. 선생님, 안녕하세요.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킹콩 한 마리, 킹콩 한 마리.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토끼 한 마리, 토끼 한 마리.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 달팽이 한 마리, 달팽이 한 마리. 찌개 박수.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찌르고 찌르고 짝짝, 흔들고 흔들고 짝짝, 찌르고 짝, 흔들고 짝, 찌르고 흔들고 짝짝. 찌르고 찌르고 짝짝, 흔들고 흔들고 짝짝, 찌르고 짝, 흔들고 짝, 찌르고 흔들고 짝짝. 빵야 빵야 짝짝, 으악 으악 짝짝, 빵야 짝, 으악 짝, 빵야 으악 짝짝. 빵야 빵야 짝짝, 으악 으악 짝짝, 빵야 짝, 으악 짝, 빵야 으악 짝짝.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오늘의 날씨는 어떤가요? 오늘의 날씨는 햇님이에요. 오늘의 날씨는 빗님이에요. 오늘의 날씨는 너무 더워요. 오늘의 날씨는 너무 추워요. 월화수목금토일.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월화수목금토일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오늘은 몇 월 며칠일까요? 오늘은 2월 5일. 오늘은 7월 25일. 오늘은 12월 31일. 오늘은 11월 27일. 월화수목금토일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선생님은 친구들을 사랑해. 선생님은 아람이를 사랑해, 사랑해. 선생님은 우리 선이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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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선생님은 친구들을 사랑해, 사랑해. 선생님은 오늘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온 아람이를 사랑해. 선생님은 오늘 친구한테 양보도 잘하고 밥도 잘 먹는 선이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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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선생님은 친구들을 사랑해. 어떤 소리 날까요? 다섯하고 다섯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넷하고 넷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셋하고 셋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둘하고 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하나하고 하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이런 소리 나지요. 이번엔 우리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준비! 하나하고 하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둘하고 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셋하고 셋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넷하고 넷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다섯하고 다섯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이런 소리 나지요.